여기가 일 년 전에 우리가 와서 김밥을 먹었던 곳이지. <laughs> 여기서.
시원하다.
딱 좋죠?
이, 이, 언니 언니 이거를 이렇게 먹고 다시 이렇게 넣어.
어, 여, 여, 여기 좋네.
아, 있는 건데. 어허. 탑시다. 안 가요?
좀 씹어. 이거 내 앞에 갖다 놔 있는 거 하나지. 아니 이거 놔도 돼 언니. 괜찮아. 이거 이거 줄까?
뭐야?
아 이거 이, 이쪽으로 해야 돼.
아, 저쪽 가서 저쪽 가서 다시 왜 자꾸 이쪽에 와서 남의 자리를 탐하시고 그러시는 거예요?
나 가운데 자리를 탐이 나는데.
아니 가운데 제가 내가 그 탔거 언니? 아니야 됐어. 아니 여기도
왜 탐나는 자리를 자꾸.
아따, 자리 갖고 싸우는 것도 찍어놔야지. 오늘은.
아이고.
예? 찍고 있어요? 동영상. 동영상.
여기 흰길이로가 스티커 걸음으로 가는 거 동영상이야. 여기만 봐도 다 봤다. 응? 여기만 봐도 다.
저 멋있는 데 가서 찍어요, 이모.
뭐, 여, 뭐 여기도 멋있어.
갑시다.
이야.
갑시다. 여기 저기 건너가면 간이 쫄깃할지도 몰라요. 예?
원래 간 쫄깃해야 맛있는 거 아니야?
에. 간이 좀 쫄깃쫄깃합니다. 한번 건너가 보세요, 저리.
우와. <laughs>
뭐 하나 챙겨가지고. 최고 좋은 데로 왔네. 저기가 최고 좋은 데 본 거 아니야? 어?
예.
아이고, 야야, 가지 마라.
<laughs> 역시, 역시 막내, 막내 이모가 제일 겁없어. 내려와요, 거기 무섭게 왜? 다... 아, 이렇게 넘어가. 넘어가지 말라고. 돌이 다 있구만. 에? 아이고, 가까이 가지 마소들.
이야, 진짜. 아, 잘 나온다. 아이고, 무셔라. 죽기는 싫어가지고. 저도 찍어줘요.
아, 이거 내 거 뭐 밝기를, 그, 잠깐만. 뭔가, 일로 와봐.
형부 앉으세요.
내가 이 밝기가 뭐 걸리는가 봐.
형부 밑에 앉아요, 밑에. 저기 봐, 봐, 잘 나오겠네.
자, 좋아. 한번 해보시고.
애교.
좋아.
좋아.
<laughs>
엄청 좋아.
됐어요. 잘하셨어요.
어, 헐. 아, 포즈 나온다. 좋아. 아주 좋아.
저 밑에 강 보이죠?
어,
저 강이 콜로라도 강이에요.
오, 진짜 강이 보이네.
무슨 강?
콜로라도 강.
콜로라도 강?
여기 안 보고 갔으면 서운할 뻔했네. 여기 불과 여기 제일 좋네, 그죠?
음.
여기는 양산이 최고구나.
전에 여기 써 있잖아요. 물 한 명에 한 병, 두 명이면 두 병, 세 명이면 세 병. <laughs> 써 있잖아. 에? 여러 명이 한 병 가지고 여러 명이 할 생각하지 말라. <laughs> 에? 인당 한 병씩은 가져가라.
어, 여기 뭐 앰뷸런스 있는데?
그러니까 지금 둘 오니까 괜찮은데 땡볕이 올 때는 진짜 물 한 병 다 먹고 모자라.
그러겠다.
에.
내려와 보니까 되게 높네.
올라, 올라갈 일이 올라갈 일이 걱정이죠.
어, 되게 높아.
<laughs>
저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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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다, 저거. 어? 오, 예. 우리, 우리 많이 빠졌구나. 저기 배가 올라가는데?
아,
여기 뭐 찍혀 있는 거 아니야?
好，往这儿看一点，哎，好，再往扭，再扭过去照一照，哎，好。都是人呐。
안이 작아서 어휴 어휴 무서워 못 가.
대단해.
어휴 무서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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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 뭐 무서워. 에, 무서워. 다 무서워 못 가. 어 무서워 못 가.
어, 이거 까딱 잘못하면 그냥.
형부랑 찍어줘.
앉으세요들. 자, 메뉴판 가져가서 한 번씩 보세요.
아니, 엄마 가지자.
립, 나초, 치킨, 보경이, 그다음
우리들 좋지. 어, 괜찮네, 여기가.
역시 겁없는 우리 뭐 겁도 없으셔. 줄줄이 들어오네.
오케이. 혼자서 찍으면 이 사람아 그거밖에 안 돼.
엄청 찍어대십니다.
배웠나 제대로?
네, 넣었어요. 백일 도, 백일 도가 얼마지? 에어컨도 없이.
창문
삼십팔 도.
삼십팔 도는 아니다.
어. 바람, 바람은 뜨겁고.